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드레입니다. 오늘은 노트를 만들 거예요. 노트를 속지부터 겉표지까지 이번에는 짱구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Go go! Go go!
나드레의 백수공방.
저희 준비물 소개해요. 오늘은 색연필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문방구에서 산 폼보드, 그리고 색지입니다. 색지는 두 가지 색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역시나 문방구에서 구입한 얇은 노끈, 구멍을 뚫어주는 펀치랑 가위, 그리고 시트지가 필요합니다. 또 속지를 준비해야 되니까요. 아무런 종이 괜찮지만 저는 에이포 용지 마흔 장을 준비했어요. 어, 노트 크기를 어떻게 할지 생각해보다가 에이포 용지 반줄 정도의 크기로 해주기로 했어요. 자, 이렇게 절반을 나누어줬어요. 마흔 장씩이니까 총 팔십 장이네요. 십사 점 팔 센티미터 그리고 이십일 센티미터가 됩니다. 일단 종이 하나를 꺼내시고 짠, 색연필도 준비해줍니다. 색연필 없으면 사인펜이나 물감 같은 걸로 해주셔도 정말 좋아요. 짱구 이미지를 어떤 게 좋을지 많이 찾아봤는데요. 바로 이 세일러 짱구예요. 너무 귀엽죠? 짱구, 세일러 짱구를 앞표지에 그려줄 거예요. 이 케이스 왜 안 쓰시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제가 버스카드를 넣고 다니려고 <laughs> 잠깐 빼서 다시 그 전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자, 펜으로 아무 펜이나 괜찮아요. 일단 라인을 깨끗하게 따준 후에 지우개질을 하고 색칠을 해볼게요. 여러분, 대충 짱구가 완성이 됐어요. 색칠을 얼른 해줍시다. 자, 이렇게 다 그려봤어요. 이제 짱구를 라인 윤곽에 맞춰서 잘라줄게요. 자, 짱구를 그려줬습니다. 어, 어때요? 짱구 귀엽죠? 뒷면에는 짱구 동생 짱아를 그려볼 거예요. 어, 짱아 귀여워. 아, 짱아 미안해. 아, 짱아 망쳤다. 이거는 짝꿍 짱아. <laughs> 짝꿍 짱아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짱아도 완성이 됐고요. 짱구와 짱아 완성을 해봤어요. 자, 아까 절반으로 잘라줬던 에이포 용지예요. 속지가 될 텐데요. 여기 연결을 해주기 위해서 저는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가볍게 세 개만 해주려고 해요. 일단 어디에 구멍을 뚫을지 표시를 해야겠죠? 일 센티미터 간격에. 그리고 이걸 가로로도 반 한번 접어주세요. 그럼 이 접힌 표시 여기 정중앙에 하나를 뚫어줄 테고요. 여기 육 센티미터 간격 자리에 하나, 또 위로도 육 센티미터 간격 자리에 하나, 이렇게 총 세 개 뚫어줄 거예요. 대략 어느 정도 묶음을 조금만 나누어서 이 표시한 자리가 잘 보이죠? 정중앙에 맞추어서 딱 다시 뚫릴 정도만큼 쥐어서 계속해서 이렇게 뚫어주세요. 자, 이렇게 속지는 다 구멍을 뚫어줬어요. 그럼 속지는 충분히 준비가 다 됐고요. 그리고 이제 표지를 만들어줘야 돼요. 짠! 문방구에서 폼보드를 사왔어요. 그럼 이 표지 종이의 크기에 맞추어서 자, 이렇게 두 장을 폼보드 잘라줬습니다. 속지 크기랑 똑같고요. 이제 아까 표시해두었던 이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냥 갖다 대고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펀치를 뚫어주면 되는데 안 들어가네? 이럴 땐 여러분 다른 방법이 있죠. 사망했던 볼펜이 있어요. 꾹꾹 누르면 폼보드 특성상 이게 푹신하게 푹 들어가면서 뚫려버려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줄게요. 자, 이렇게 표지 두 장 모두 구멍을 뚫어줬어요. 색도화지를 꺼냅니다. 문방구에서 항상 종이를 사면 이렇게 고무줄을 말아주잖아요. 되돌리기 방향. 반대로 말아서 쪼물쪼물 해주다가 짜라! 종이가 펴졌습니다. 표지가 이게 되려면 넘길 때 전체가 넘어가야 돼요. 이렇게 너무 불편하겠죠? 이게 꺾이거나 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우리가 잘라줍시다. 표지 하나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짠! 테이프로 붙여볼 거예요. 폼보드 크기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 위쪽 면을 잘라줍니다. 이 두께만큼은 이렇게 띈 다음에 세모로 접어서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붙여줬어요. 짠! 자, 이렇게 분홍색으로 붙여놨습니다. 그럼 남은 표지 하나도 똑같이 이번엔 하늘색으로, 자, 이렇게 분홍색과 하늘색으로 다 표지에 붙여줬습니다. 하늘색인 분홍색, 분홍색인 하늘색 이렇게 마감을 해줄 거예요. 딱풀도 물풀도 없어서요. 그냥 이 집에 있는 접착제 강력본드로 붙일게요. 자, 그리고 이 뒤쪽에도 구멍을 다시 뚫어줘야겠죠. 하늘색을 겉표지로 하고 분홍색을 뒷표지로 만들 거예요. 자, 그리고 끈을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길게 좀 잘라봤어요. 이걸로 테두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겉표지인 하늘색엔 짱구를, 그리고 뒷표지인 분홍색에는 짱아를 붙여줄게요. 고정만 되게 대충 붙여주시면 돼요. 어차피 시트지로 감싸줄 거거든요. 짱구를 이쯤 딱. 여기를 좀 꾸며주고 싶은데, 음, 그래서 날짜를 뒷표지인 짱아 아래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육일. 하트 뿅. 짱구 위에다가는 나드레 백수공방. 아, 그림 그리기가 자신이 없다면 좋아하는 그림이나 문구를 컴퓨터로 작업해서 출력해서 사용해도 좋아요. 초코는 나의 힘! 그리고 초코 그림 짠 시트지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예쁘겠죠? 자, 이렇게 하나를 완성했고요. 이제 앞쪽 표지도 완성해볼게요. 앞표지랑 겉표지가 모두 완성이 되었고요. 아까 만들어뒀던 속지를 가져올게요. 이걸 이렇게 이런 공책이 될 거예요. 문방구에서 구매한 노끈이 있어요. 이걸 여기에다가 넣어줄 겁니다. 쉽게 하는 방법은 테이프로 이걸 감아주면 정말 간편하게, 자, 꽉 조이면서 말아주세요. 이제 이걸 이쪽에 넣고 속지도 뒷표지도 통과해야겠죠? 그리고 다시 앞으로. 자, 이렇게 끈을 넣어줬어요. 어, 여기 좀 난리가 났다. 이제 묶어줄까요? 꽉 묶어주세요. 그리고 한쪽을 잘라줍니다. 이쪽도 조금 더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나드레 백수공방 뒤에는 제작일자를 적고 짱아를 꾸며줬습니다. 여러분들도 본인이 원하는 그림, 캐릭터 혹은 크기와 이런 색깔까지 이렇게 꾸며서 한번 만들어 사용해보시거나 선물해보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만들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